안녕하세요. 취미로작곡가 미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곡을 디벨롭할 때 쓰이는 유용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미리 작업해둔 프로젝트를 불러왔습니다.
단축키 G를 눌러보면 이렇게 global track이 나옵니다.
여기서 마커로 intro, verse, hook, verse 2, bridge, hook 이렇게까지 나눠주시고요.
곡의 구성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편곡이라는 곳에 똑같이 바가, 마커의 바가 나오죠. 이게 곡을 디벨롭 시킬 때 자주 쓰는 기능인데 이렇게 옮기시면 그대로 인트로 부분이, 지정해놨던 인트로 부분이 그대로 옮겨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활용을 할 때 이 verse 부분을 한 번 더 쓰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바를 이용해서 집어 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디벨롭을 시켜주는 거죠. 훅 같은 경우도 verse 다음에 복사를 할게요. 이렇게 하면 훅이 복사가 됐죠.
그러면 verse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죠.
이런 식으로 곡을 전개시킬 때, 곡을 디벨롭 시킬 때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복습해보자면 단축키 G를 이용해서 글로벌 트랙을 열어주신 후 마커 트랙으로 구간을 나눠주신 다음에 마커에서 편곡 마커로 변환, 그래서 편곡 바를 이용해서 움직여주시면 그대로 그 해당 트랙이 전부 다 옮겨집니다. 보통 16마디의 loop을 잘 만들어서 디벨롭을 시킬 때 굉장히 빠르게 곡을 전개할 수 있는 유용한 기능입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취미로 작곡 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